자, 지금부터 이산확률 분포 문제를 푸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산확률 분포는 어떻다? 이산확률 분포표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연산의 양이 꽤 많을 테니까 그 점들을 꼭 항상 생각하면서 여유를 갖고 문제를 풀도록 하십시다. 현재 보시면 이게 x에 관한 분포도인데 상대방이 사 엑스 더하기 삼의 평균 구해달라 했으니까 요건 사 곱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으로 정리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는 이 엑스의 값을 찾아보는 거야. 그러면 이 엑스가 뭐지? 라고 바로 여기서 풀어버리면 위아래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오 곱하기 오분의 일과 그 다음에 영 곱하기 오분의 일, 오 곱하기 오분의 삼 이렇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일, 영, 그 다음에 삼 정리해주면 이가 나오겠죠. 현재 여기가 이기 때문에 이, 사, 팔 더하기 삼은 십일이다. 이렇게 간결하게 문제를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인데 작년도 이제 구월달 모평 문제예요. 문제는 쉬운데 생각보다 연산이 꽤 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주는 옵션이 시그마 x가 실제 평균과 같아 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근데 표준 편차를 주는 경우는 없어요. 다시 말하면 표준 편차의 정의가 뭐야? 바로 분산의 루트를 씌운 거죠. 그러니까 현재 이것은 루트 분산이구나 이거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면 분산은 x에 대한 평균을 제곱해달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분산이라는 것도 뭘까? 라고 하면은 이것은 x제곱의 평균에서 실제 평균의 제곱을 뺀다. 아, 이 얘기를 하고 싶었구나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x제곱의 평균이 이 곱하기 실제 평균의 제곱값과 같다는 걸 잊지 말고 요것을 이제 구해서 정리해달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x제곱의 평균이 뭐지? 라고 했는데 현재 영의 제곱 곱하기 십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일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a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값을 정리해 보는데 이 곱하기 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현재 a가 일보다 크다는 점도 꼭 기억합시다. 그쵸? a가 현재 보면 영이나 일이 될 수 없다는 뜻이야. 현재 정리해보면 실제 평균은 <clears throat> 영 곱하기 십분의 일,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 다음에 a 곱하기 오분의 이, 그것에 관한 제곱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한 결과는 영 나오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 여기는 오분의 이 a의 제곱이다. 적어주시고, 여기는 이 곱하기, 여기는 영, 이분의 일.
플러스 여기는 오분의 이에이에 대한 제곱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수를 정리해 보니까 현재 여기는 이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이에이의 제곱이 나왔고 오른쪽은 이 곱하기 현재 이분의 일의 제곱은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이에이비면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이에이가 플러스 이것에 관한 제곱이다. 다시 말하면 이십오분의 사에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러면 정리하는 과정에서 여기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 지워지고요. 이는 사니까 오분의 사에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오분의 팔에이의 제곱이다. 이것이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이 에이의 제곱과 같다. 그럼 양쪽에 있는 이분의 일 지워지니까 현재 합쳐본다면 넘겨주는 순간에 오분의 사에이가 합쳐주면 오, 어, 이십오분의 육 에이의 제곱이 영이다. 이되겠죠. 현재 보시면 아, 이십오분의 여기는 얼마냐면 이십오분의 십이니까 미안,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였다. 이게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이십오분의 십, 그러니까 넘겨주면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다. 양쪽에 현재 a를 영이 아니니까 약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다 다 합해주면 얼마 되겠어요? 여기 다 합해주면 이십오분의 아, 이십이구나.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오분의 이에이다. 이게 되는 거고 양쪽에 이십오 지워주면 되겠고 그에 따라서 a가 얼마다? 십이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자, 다 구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세 번, 두 번째는 실제 구하고자 하는 게 x제곱의 평균과 실제 평균의 합이 얼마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앞에서 이미 구해서 우리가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이 에이의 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평균은 바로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이에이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정리하시면 일 플러스 오분의 이의 에이의 제곱 오분의 이에이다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마무리 산수는 일 플러스 오분의 이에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나옵니까? 현재 십의 제곱인 백, 오분의 이가 되고 곱하기 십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정리하시면 이십, 여기는 이. 그러면 일 플러스 사십 더하기 사니까 정답은 사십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진 않은데 산수가 꽤 긴 과정이니까 그런 점들을 꼭 착안해서 좀 여유를 갖고 푸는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나왔는데 현재 문제를 보시면 이게 뭐지 했는데 여기서는 앞에 있는 문제와 다르게 표가 없어요. 그리고 살짝 그림이 나와 있는데 요 그림을 이렇게 살짝 그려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번호표가 나와 있어요. 현재 보시면 현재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번. 자, 그래서 오까지 자연수 아까 적혀있는 다섯 개의 서랍이 있는데 다섯 개의 서랍 중에서 영희에게 임의로 두 개를 배정합니다. 그러니까 너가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 일, 이야, 이, 삼이야, 아니면 이, 사야, 이, 오야. 네 마음대로 두 개 선택해. 이 뜻이에요. 그런데 그 숫자 중에서 작은 수를 나는 X라고 할 거야. 근데 가장 결정적인 게 바로 이 단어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구하는 값이 뭔지 몰랐는데 상대방이 평균을 구해달래. 그 얘기는 이것은 십 곱하기 얼마다? 이엑스구나. 그러면 내가 구하는 게 평균을 구하라고 하는구나 라고 하면 두 가지 중에 하나야. 첫 번째 뭐죠? 이산확률 분포냐 아니면 연속 확률 분포냐. 하지만 연속 확률 분포는 그래프가 필요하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무조건 아, 이산확률 분포구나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가장 중요한 이산확률 분포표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현재 우리가 어차피 숫자가 나오면 그 중에 작은 수니까 일, 이면 일, 일, 삼이면 삼, 아, 일, 이, 삼이면 이 이렇게 두 개의 숫자 중에서 작은 수를 가져오라는 얘기야. 그러면 작은 숫자 될 수 있는 건 일, 이, 삼, 사까지밖에 안 되겠죠. 자, 토탈 확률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두 개. 그러면 다시 말하면 오 combination 이가 분모의 값이야. 그러면 오, 사, 이, 일. 다시 말하면 십. 분모에는 십이 깔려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현재 일이 작은 수로 올 수 있는 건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이렇게 되니까 네 가지. 이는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가 된다는 것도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이 표를 만들어라 하는 그 자체가 바로 변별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평균을 구하세요 하면 이제 편하게 끼리끼리 곱하면 되겠죠. 근데 전부 다 분모가 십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 곱하기 사는 사, 이, 삼은 육, 삼, 이, 육, 사, 일은 사 이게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십, 십이니까 이십이니까 이 정답은 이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값이 얼마다? 이다. 그렇다면 최종적인 결과는 바로 이십이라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이 이산확률 분포표를 만들 수만 있다면 그 다음에 문제가 매우 쉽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자, 또 다시 한번 최근 트렌드로 한번 가보니까 학생들에게 묻고 싶어. 네가 정말 이산확률 분포를 제대로 공부했는지 묻고 싶어. 그래서 분포표를 두 개를 주는 거야. 그쵸? 그런데 이 특징을 한번 잘 봐두신다면 여기가 일, 이, 삼, 사인데 A, B, C, D야. 근데 여기도 A, B, C, D야. 결론은 얘하고 얘하고의 관계성이 뭘까라고 묻는 거예요. 보니까 일이면은 십일, 이면은 이십일, 삼이면 삼십일, 사면 삼십일. 아, 사십일. 그럼 이거 뭐하라는 얘기야? 아, y라는 것은 기존에 있는 x를 몇 배? 열 배를 해달라는 얘기구나.
그쵸? 열 배를 해주고 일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 관계성만 여러분 찾아내시면 이 문제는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상대방이 주는 옵션이 평균은 얼마다? 이가 나왔다. 그 다음에 x제곱의 평균은 기본적으로 뭐다? 오다. 자, 이렇게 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x제곱 평균 왜 주겠어? 바로 분산 구하라고. 그러면 분산이라는 건 뭐지? 라고 한다면 x제곱의 평균에서 실제 평균의 제곱을 빼라. 그러면 여기는 오, 여기는 이의 제곱이니까 일 나올 거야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그에 따라서 학생들이 묻고 싶은 건 두 번째, 이와이가 뭐죠? 그리고 브이와이도 좀 가져오시면 안 될까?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y에 대한 분포도를 x에 관한 분포도의 값을 통해서 풀겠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이것은 이에 십 엑스 플러스 일, 여기는 십 엑스 플러스 일이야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풀어주니까 십 곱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 값과 여기는 편차에서 일은 날아갈 거고 십의 제곱인 백 곱하기 브이엑스다 라고 설명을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평균이 이니까 여기는 이십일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분산이 일이니까 거기다 일을 곱하시면 백. 그러면 이 답을 더해준다면 바로 백이십일이다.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사실은 어렵지 않은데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교과 과정의 내용을 얼마나 성실하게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느냐가 결국 실력입니다. 자, 다섯 번째 문제. 현재 여기도 한번 살짝 봤어요. 우리가 이제 평균이라는 개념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을까라고 물을 수 있는데 잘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 현재 이 표를 좀 볼게요. 살짝 칠판 지우개를 좀 깨끗하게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현재 보시니까 아까처럼 분포도가 이번엔 두 개를 줬어요. 분포도는 두 개를 줬는데 문제는 뭐냐면 확률값은 다 달라요. 다 다르죠? 자, 그런데 뭘 할 수 있죠? 아, 얘는 좌우가 대칭이 되는구나. 좌우가 대칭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너한테 주는 건 첫 번째, 평균은 뭐지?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평균은 바로 뭐다? 중간값이다. 좌우가 균등하게 나간다면 역시 가운데가 바로 중간값, middle value. 그래서 평균이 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에 따라서 여기도 좌우가 대칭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것은 평균이 얼마다? 오다라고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이 오다. 줬어요. 그런데 상대방이 또 하나 묻고 싶은 건 현재 x에 관한 여기 살짝 대문자로 브이엑스가 오분의 삼십일일 때 이것 가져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브이엑스가 뭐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오분의 삼십일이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서 너에게 묻고 싶은 건 여기서 십 곱하기 십 곱하기 브이와이를 가져오세요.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표가 나왔으니까 연산이 상당히 길 거란 얘기야. 그것만 생각하고 푸시면 돼요. 그러면 분산이란 살짝 왼쪽에 적어주면 결국 x제곱 평균에서 실제 평균의 제곱을 뺄 건데 얘가 바로 오분의 삼십일이야. 특히나 얘가 오의 제곱이니까 아, 이것은 결국 x제곱의 평균이 현재 오분의 삼십일에다가 이십오를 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물론 더해서 오, 이십, 오, 이십오, 오분의 백이십오니까 아, 여기는 오분의 백이십오 더하기 삼십일이면 백오십육이구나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숫자가 거대하게 줄 수는 없, 줄 리는 없을 테니까 살짝 이렇게 관계성만 찾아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것은 이 이의 x제곱이 뭘까를 정리해 보는 겁니다. 절대 이산확률 분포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단순하게 문제를 따라가 보자. 그러면 현재 일, 삼, 오, 여러분들 이제 책을 보시면 좋겠지만 일 에이, 삼 비, 오 씨, 칠 비, 구 에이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제곱, 제곱, 제곱 하시면 아, 이렇게. 그러면 일 에이, 구 비, 이십오 씨, 사십구 비, 팔십일 에이다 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일의 제곱 곱하기 A다. 이, 그 다음에 삼의 제곱 곱하기 B다. 이십오, 오의 제곱 곱하기 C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칠의 제곱 곱하기 B다. 그리고 구의 제곱 곱하기 A다. 이렇게 정리되는 거야. 그것이 오분의 삼십일 더하기 이십오야. 이걸 정리해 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는 A 플러스 구 비, 이십오 씨, 사십구 비, 팔십일 에이다. 그러니까 더해준다면 최종적인 결과는 팔십이 에이, 그 다음에 합쳐주면 팔, 어, 오십팔 비, 그리고 이십오 씨. 이 값은 오분의 삼십일 더하기 이십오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브이와이를 구한다는 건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y의 제곱의 평균에서 실제 평균의 제곱을 빼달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이와이가 오기 때문에 이 값은 이십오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요 값을 알고 싶다 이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자, 이번에는 이의 와이제곱을 구해보자. 이게 되는 거예요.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연산하셔야 돼요. 자, 대신에 여기는 일의 제곱 곱하기 얼마다? 일의 제곱 곱하기 a 더하기 이십분의 일, 삼의 제곱 곱하기 b, 오의 제곱 곱하기 이거. 어? 그러면은 얼추 계산이 되죠. 잘 보세요. 현재 나는 일의 제곱 곱하기 얼마다? a 플러스 현재 이십분의 일이다. 그 다음에 삼의 제곱 곱하기 현재 얼마 나왔냐면 b다. 그 다음에 오의 제곱 곱하기 현재 여기는 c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다. 그 다음에 칠의 제곱 곱하기 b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구의 제곱 곱하기 a 플러스 이십분의 일 나왔어요. 그러면 현재 요 값의 상태를 맞춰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뭐 여기까지 갈 필요도 없었네. 다시 말하면 일의 제곱 곱하기 a와 삼의 제곱의 b와 오의 제곱의 c, 그리고 칠의 제곱의 b, 그리고 구의 제곱의 a 값. 여기다가 요거를 정리하시면 플러스 이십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 해주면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오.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시면 이십분의 팔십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뭐랑 같다? 얘랑 똑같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를 마무리해보면 여기가 얼마냐면 현재 얼마예요? 오분의 삼십일 더하기 이십오다. 설명이 되는 거고요. 현재 여기를 계산해 보시면 통분해 보니까 여기는 이십분의, 현재 여기는 일, 여기는 오십, 그 다음에 여기는 팔십일이다. 그러면 팔십이니까 어, 합쳐주면 얼마야? 그러면 이십분의 삼십이다. 이게 되는 거죠. 만약에 사로 약분하시면 사, 오, 그 다음에 사, 팔 이게 되기 때문에 오분의 팔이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현재 무엇입니까? 이와이 제곱 구했죠. 현재 얘랑 얘랑 어떻게 한다? 더해주면 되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정리는 이의 와이제곱이 바로 오분의 삼십일 더하기 이십오, 그 다음에 플러스 오분의 팔이다. 이 되는 거야. 그러면 정리해 봤을 때 오분의 삼십구 더하기 이십오가 이와이 제곱. 하지만 상대방이 원하는 문제의 포인트는 바로 십 곱하기 브이와이를 가져와라. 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브이와이란 실제 현재 이와이 제곱에서 실제 평균의 제곱을 빼야겠죠. 그러면 현재 여기는 오분의 삼십구 더하기 이십오가 되고 여기는 오의 제곱이 이십오가 되기 때문에 현재 이 과정에서 얘랑 얘랑이 지워지면서 오분의 삼십구가 나온다. 누가? 브이와이가. 그렇다면 현재 십 곱하기 브이와이라는 것의 최종적인 결과는 십 곱하기 오분의 삼십구. 약분하시면 이니까 바로 칠십팔이다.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닌데 산수가 엄청 길기 때문에 항상 이산확률 분포표를 두 개를 준다면 서로를 놓고 비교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뭔가 이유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준다면 방금 전에 했던 사 번처럼 확률이 같은데, 확률이 같은데 뭐가 다르냐면 현재 확률 변수가 불일치하든지 아니면 확률은 다른데 확률 변수가 같든지 그때 서로의 상관관계를 살펴볼 수만 있다면 보다 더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 문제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육 번 문제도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도 앞에 문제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산확률 분포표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문제의 가장 큰 핵심이 뭘까? 라고 한다면 바로 이산확률 분포표를 만들어라 라고 하는 과정이에요. 자, 여기 제일 중요한 단어가 나와 있죠? 바로 이산확률 변수 X와 Y. 그러니까 이산확률 분포표를 만들어 와라 이런 메시지인데, 현재 보시니까 여기서 조심할 것은 y가 k일 때 확률은 x가 k일 때 확률의 이분의 일하고 십분의 일을 더해라. 이랬더니 학생들이 주의할 점이 어 그러면 이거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십분의 일인가? 라고 질문한다면 이것은 완전히 어긋난 거예요. 이거는 확률 변수의 관계고 얘는 확률의 관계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근데 현재 k가 얼마야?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x에 관한 분포들을 일단 표현해보자. 그럼 여기가 얼마야? 일, 이, 삼, 사, 오라고 표현해 주세요. 토탈 일이고요. 아직 내용을 모르니까 간단히 여기다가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피 파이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확률의 값을 표시만 해달라는 얘기야. 그런데 상대방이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이엑스가 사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일 곱하기 피 원, 이 곱하기 피 투, 삼 곱하기 피 쓰리, 사 곱하기 피 포, 오 곱하기 피 파이브 요것이 사다라는 하나의 데이터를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풀었던 오 번하고 똑같은 컨셉이죠. 그랬을 때 두 번째는 y에 관한 설명을 하겠소 라고 하는 겁니다. 확률 변수 똑같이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문제는 상대방이 뭐라고 했어요? 바로 이 멘트. y의 확률은, y의 확률은, y의 확률은 x의 확률의 이분의 일 더하기 십분의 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기가 피 원입니까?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일 피 원 더하기 십분의 일. 여기는 이분의 일 피 투 더하기 십분의 일. 여기는 이분의 일 피 쓰리 더하기 십분의 일. 그러면 여기를 조금 더 간격을 벌려서 만약에 여기가 사라면 여기 쭉 쪼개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사라고 한다면 여기는 이분의 일에 피 포 플러스 십분의 일. 그 다음에 오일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분의 일 피 파이브 플러스 십분의 일이다. 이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확률의 총합이 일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때 너한테 평균 좀 가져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때 벌써 머릿속에 들어가는 건 이 값을 쓸 거라는 걸 생각하셔야겠죠. 그러면 얘랑 곱하고 끼리끼리 곱한다면 아무래도 요게 나올 텐데, 아, 이분의 일에 가로 열고서 일 곱하기 피 원, 여기는 이 곱하기 피 투, 삼 곱하기 피 쓰리, 사 곱하기 피 포, 오 곱하기 피 파이브가 나오겠구나 라는 걸 일단 뽑아낼 수 있고, 이분의 일로. 그 다음에 남는 것이 얼마다? 십분의 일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십분의 이, 여기는 십분의 삼, 사, 오다. 이렇게 설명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전체 합은 얼마냐라고 하면 바로 사가 나올 거고, 그에 따른 결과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니까 이값, 그 다음에 여기는 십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이, 삼, 사, 오니까 합쳐주면 십오다. 즉 이 플러스 이분의 삼, 즉 이분의 칠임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것을 A라고 했더니 마지막 질문은 팔 에이 값이 뭐냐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을 약분하는 순간 정답은 이십팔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것이 이공일팔 구월 모평인데 그거를 패러디해서 최근에 그 문제들이 이공이이, 이공일일, 그 다음에 구월 달에 반복돼서 출제되고 있다는 거. 아, 그러면 상대방이 변별력을 나타낼 때는 확률 변수 몇 개? 두 개를 주고서 학생들에게 어떤 관계성이 있는지를 파헤쳐와라. 아니면 공부해와라. 이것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맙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바로 연결해서 이제부터 연속 확률분포 설명 이어나갑니다.